이번 구스의 키워드는 2020학년도 1학기 등록금, 실습비, 학생회비, 기숙사비 반환입니다. 2020학년도 1학기 우리 대학은 코로나19 여파로 무기한 온라인 강의를 실시했습니다. 이에 따른 다양한 논란이 존재했는데요. 미디어센터가 키워드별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등록금입니다. 2020학년도 1학기 우리 대학이 실시한 LMS 온라인 강의는 주로 녹화본이 업로드되어 실시간 소통이 어렵고 줌을 통해 실시간 강의를 진행하더라도 비대면 강의의 한계를 극복할 수 없다는 여론이 존재합니다. 또한 온라인 강의 시행으로 교내 시설 사용 및 유지비가 줄어 등록금 일부를 반환해야 한다는 여론이 있습니다. 이에 총학생회 비상대책위원회와 IT융합자율학부는 전국 대학 학생회 네트워크의 등록금 반환 소송인단과 등록금 규칙 고등교육법 개정 서명운동에 동참하여 1학기 등록금 반환 요구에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학교 측에서는 이제 아직까지 등록금의 반환에 대한 논의가 된 점이 없다라고 답변을 받았기 때문에 학생의 권리를 당연히 누려야 될 권리를 다시 회복하기 위한 활동이라고 생각해서 전국 대학 학생의 네트워크에서 진행하는 등록금 반환 소송에 IT융합자율학부가 주도성을 가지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사업의 주요 요지는 각 학교를 대상으로 소송을 통해 등록금을 반환받아 학생분들의 권리를 되찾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추후 절차에 대해서는요, 기자회견을 거친 후에 법적 대응으로 들어가서 소장을 제출한 후 변론을 통해서 재판을 진행하고 후 판결을 기다리게 될 것 같습니다.
학우분들이 참여하실 때 소송이라는 절차 자체가 매우 오래 걸리고 추가로 소송비까지 이제 있게 되면 참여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부담이 될 가능성을 보아서.
고등교육법 개정을 위한 서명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제도적으로 적절한 교육 서비스를 받아야 한다는 조항을 좀 추가함으로써 등록금 반환과 함께 고등교육법 개정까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우리 교육 환경이 어떻게 되어야 할까라는 고민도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등록금 반환 소송을 계기로 단순히 이게 등록금을 내가 얼마만큼 이제 이용하지 못했으니 그걸 반환을 해달라는 이야기를 넘어서 우리가 더 나은 교육 환경을 또 요구할 권리, 그런 것들도 많이 가시화되었으면 좋겠고, 총학생회도 이제 학부 학생회들과 함께 지금 이 등록금과 실습비 문제에 대해서 학교가 좀 대책을 마련하도록, 그리고 또 책임 있는 자세로 좀 임할 수 있도록 강력하게 요구할 계획입니다.
박상선 기획처장은 교육 소비자인 학우들이 약속된 수준의 교육을 받지 못했기에 학우들의 등록금 반환 요구가 타당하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대학의 1년 예산 300억 중 매해 10억이 적자이며 적자를 지난 몇 년간의 기금으로 충당해왔지만 올해는 적자를 충당할 남은 기금 중 학교 운영비로 사용할 수 있는 기금은 거의 남아있지 않는다는 재정적인 어려움을 언급했습니다. 또한 지난 12년간의 물가 상승률에 비해 등록금 인상률이 저조하다는 것이 재정 악화의 원인 중 하나라고 전했습니다. 우리 대학의 교육비 환원율은 159.6%로 등록금에 비해 지출되는 교육비가 많은 상황입니다. 박 처장은 등록금 반환과 관련해 학교의 입장은 전해진 바가 없으나 예산팀의 입장에서는 학교의 재정 수준이 실제로 등록금 반환을 할 수 없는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개강 후 학우들과 등록금 반환에 관해 대화하는 자리를 가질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지난 17일 한국대학교육협의회와 교육부는 등록금 반환 요구에 대해 교육부가 등록금을 직접 반환할 수는 없으나 코로나19 사태로 어려운 처지에 있는 대학을 지원할 방안을 찾겠다는 입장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실습비 반환 요구입니다. 이번 학기는 온라인 강의 실시로 실습 강의를 들을 수 없었는데요. 이에 학우들은 실습비 반환을 요구하고 있으며 미컨학부와 IT학부 학생회는 실습비 운영위원회 개설로 실습비 사용 경로를 투명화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박 처장은 실습비는 별도 항목이 아닌 등록금에 포함된 개념이기에 따로 반환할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실습비는 주로 교육 장비 구매 및 유지비로 쓰이기 때문에 대면 강의를 하지 않더라도 계획된 대부분의 실습비가 지출되는 상황이라는 설명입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학생회비 반환입니다. 1학기 학생회비를 낸 일부 학우들은 이를 반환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인문학부와 IT학부는 조사를 통해 학생회비를 순차적으로 반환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사회융합자율학부는 신청한 휴학생을 대상으로 학생회비를 반환한다고 전했으며 미컨학부는 내부 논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총학비대위는 코로나19 상황에서 학우들을 위한 다양한 복지와 사업을 끊임없이 강구해내겠다며 학우들에게 믿고 기다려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기숙사비 반환입니다. 지난달 에브리타임을 뜨겁게 달궜던 행복기숙사 환불 논란 기억하시나요? 1학기 행복기숙사 비용을 지불했음에도 불구하고 코로나19 사태로 기숙사를 이용하지 못한 학우들은 기숙사비 환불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행복기숙사는 신규 입사자를 제외한 기간 연장자의 입사 여부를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비용의 전액 환불이 불가하다는 입장입니다. 이에 일부 학우들은 여전히 부당하다는 불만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한편 미가일관 기숙사는 입사자 전원이 신규 입사자이며 요청 시 전액 환불 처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구스에서는 2020학년도 1학기 코로나19 여파가 불러온 다양한 논란에 대해 정리해보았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사회의 모든 분야가 침체하고 우리의 교육 환경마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종식되어 조용한 캠퍼스에 학우들의 웃음꽃이 만개할 날이 오길 바랍니다. 미디어센터 김민준 기자입니다.